Up한 상태로 왼쪽으로 체중 이동하면서 3 up 한 상태에서 4 뱉으면서 7, 8. 8 갈 때는 우측, 남자분은 우측 체중이 있어야겠죠. 왼쪽으로 탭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 되고, 여성분은 왼쪽에 체중이 있는 상태고 오른쪽이 탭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렇게 자, 남자 쪽으로 이렇게 당겨 놓으셔야 돼요. 자, contact점이 많아야 리드하기가 좋기 때문에, 자, 오른쪽 손은 여자 허리 라인 쪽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왼쪽 손은 그립을 잡는데 이렇게 잡으시는데 손바닥, 자, 손가락 위치에다가 하면은 아파요, 여성분이. 그래서 손바닥 윗면에다가 해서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고, 자, 그립 잡은 상태에서 여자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자, 시계 방향으로 바깥쪽으로 살짝만 돌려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down, up, 자, 갈 거예요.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자, 3에서는 자, 우측 손을 남자분이 자, 그대로 놓아주실 거예요. 그러면 여성분이 힙이 떨어지겠죠.
3, 4.
자, 그런데 남성분도 여성 힙이 떨어지는 걸 보고 우측으로 힙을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체중이 우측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겠죠. 이 상태에서 남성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자, 손으로 밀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자, 손으로 밀어주는 게 아니라 자, 이 상태에서 내 힙으로 밀 거예요. 자, 힙으로 밀 때도 살짝 다운하면서 힙으로 밀 거예요. 자, 내 힙을 살짝 다운하면서 힙으로 밀 거예요. 자, 힙을 밀면서 앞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겠죠. 자, 이동을 한 상태에서 자, 살짝 다운을 갔는데 남성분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그대로 받아서 위쪽으로 올리면서 탭하면서 마무리할 거예요. 자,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 2, 3, 자, 5, 6, 7. 체중 살짝 뒤로 갔다가 다운하면서 자, 힙. 자, 갔죠? 힙. Up. 갔다가 그대로 다운했다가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자, 음악에도 한번 맞추고 마무리.